이 문제는 처음 풀어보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는 있습니다. 연습을 해볼게요. 모든 팀이 다른 팀과 각각 5번이라고 했는데 그냥 한 번씩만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모든 팀이 다른 팀과 한 번씩 경기를 하면 경기수가 얼마일까? 근데 팀이 몇 개인지를 우리는 모르죠. 연습 한번 해봅시다. 5팀이라고 해볼까요? 총 5팀이 있습니다. 5팀이 A랑 B랑 C랑 D랑 E랑 5팀이 있는데 다른 팀하고 전부 경기한대요. 요렇게도 경기하고 요렇게도 경기하고 요렇게도 경기하고 요렇게도 경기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경기한다. 10경기네요. 얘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5팀이 서로 경기를 한 번씩 다 해요. 이 말은 얘가 뭐랑 같냐 그러면 5팀이 서로 한 경기씩 해요. 이 말은 5명이 서로 악수 한 번씩 해요 랑 같은 경우죠. 5명 중에서 2명을 고르면 악수를 한 번 한다라는 것과 5팀에서 2팀을 고르면 한 경기가 돼요 라는 것처럼 5명이 서로 악수하는 모든 경우의 수는 5C2가 되는 형태겠죠. 그럼 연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5팀이 한 경기씩 하는 게 5C2라면 만약에 전부 다 5번씩 이걸 반복을 한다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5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문제로 가서 참가한 팀 수를 모르겠는데 전체가 n개의 팀이 있어요. 얘가 전부 다 한 경기씩 하게 된다 그러면 뭐가 되겠다? 밑으로 적어야 되겠다. 전부 다 서로 한 경기씩 경기를 한다 그러면 NC2만큼이 되죠. 근데 이걸 몇 번 한다? 5번씩 한대요. N개 팀이 한 경기씩 하는 거를 5번 반복해요. 그러니까 여기도 5가 돼요 라는 의미가 되고 이게 140이라는 이야기입니다. 5 넘기면 28, NC는 n 곱하기 n-1 나누기 2인데 얘가 5를 넘기면 2도 같이 넘길까요? 2 넘기면 56, 8, 7, 56. N이 8인 건 쉽게 알 수 있죠.